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제가 차트가 괜찮아 보이는 두 종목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신성이엔지고요. 신성이엔지는 태양광 관련주예요. 태양광. 태양광 관련주에서 아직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이라서 요거 좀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장기간 하락을 한 추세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들어올리고 있죠. 추세가 바뀌었어요. 추세가. 그래서 이거는 저는 중장기적으로 좀 보셔도 괜찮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여기에서 지금 강하게 추세를 바꾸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들어 올렸습니다. 백이십일 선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지금 육십일 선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얘는 음, 여기서부터 지금 분할 매수 이렇게 해보세요. 그리고 어, 여기서 조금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배 하시고 이렇게 하세요. 어, 요거 한 다음에 날라가면 요것만 드시면 되시죠. 그렇게 하시고요. 음, 저는 이거 중장기적으로 괜찮은 종목이라서 중장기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중장기적으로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십일 선까지 그냥 분할 매수 하시고요. 저는 여기 백이십일 선까지 안 깨져도 저는 괜찮은 주식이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대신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백이십일 선을 일단은 깨지면 일단 손절을 하세요. 백이십일 선 깨지면. 그런 다음에 다시 들어올리면 다시 그때 보시, 추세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어, 나는 손절이 너무 깊어서 그게 싫다 하시는 분은요, 의미 있는 게 지금 육십일 선이거든요. 육십일 선이 여기에서 갭을 띄어, 여기 육십일 선 딱 하고 갭을 띄었잖아요. 그러면은 육십일 선 손절 잡는 방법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는 이제 스윙 추세죠. 스윙 추세. 아, 중기 추세죠. 중기 추세. 요거는 중장기 추세고요. 그래서 육십일 선 일단 어, 짧게 보실 분들은 여기 육십일 선 이탈하면 손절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거 백이십일 선까지 이렇게 내려왔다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요거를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 골든크로스 직전입니다. 지금 요거 골든크로스 나오면은 한번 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라고 해서 여기서 너무 다 담지 말라고 어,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단타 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나는 여기 손절 잡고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하시는, 이건 단타거든요. 요거 자, 손절 잡고 이렇게 할 거야 하시는 분들만 여기서 백 퍼센트 매수하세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저는 얘가 한번 쏘면은, 음, 여기 매물대를 먹어줬으니까요. 여기, 여기 먹어줬어요. 그러면 한 이천칠백 원에서 삼천 원 사이까지 한번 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이렇게 했다가 여기 한번 먹어주는 흐름 나왔다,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한번 내려왔다, 이렇게 내려왔다가 중장기적으로는 저는 여기 한 삼천오백 원까지 전고점까지 한번 가는 흐름 나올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언젠가는 저는 중장기적으로 여기 사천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중장기적으로 저는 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서 사천 원까지 나중에 가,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일단은 어, 지금 단기적으로는 여기까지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일단 손절 잡고 이렇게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게 보시고요. 요거 태양광 관련주 요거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푸드웰입니다. 푸드웰. 푸드웰인데 요거 어, 신성 이엔지보다는 차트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세력이 강하게 들어왔어요. 여기서도 강하게 들어왔고 여기서도 매집한 흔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다시 추세를 바꾸는 이렇게 요 하락 추세, 단기 하락 추세를 바꾸는 이 장대 양봉이 나와서 이게 만약에 음, 어, 세력이 나갔다 그러면요, 얘가 이렇게 죽었을 거예요. 근데 죽지 않고 다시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간중간 이렇게 매집, 이렇게 매집, 이렇게 계속 약하게 우상향 추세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여기에서 육십일선 이탈하면은 손절하세요. 육십일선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지만 거래량 없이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하는 흐름 나왔다가 지금 여기에서 이백사십일선 저항, 이백사십일선 저항을 맞고 있거든요. 일단은 요거 육십일선 손절 잡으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수 하시기 바랍니다. 아, 나는 여기까지 너무 싫어 하시는 분들은 이십일선 깨지면 손절하세요. 이십일선. 그렇게 대응하시고요. 다시 이십일선 올라오면 매수하세요. 그러면요. 제가 봤을 때는 육십일선이 요게 지지, 여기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매수, 이십일선 근처 한번, 아, 육십일선 한번 근처 매수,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뚫는 거, 뚫는 것도 있겠지만 요렇게 한번 저항을 맞다가 다시 내려와서 육십일선이 이렇게 휘어질 때 그때 이십일선 이렇게 맞고 한번 올랐다가 다시 이렇게 했다 육십일선 맞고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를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으니까요. 일단은 음, 다음번에 육십일선까지 본다라고 하면은요, 여기 칠천오백 원, 팔천 원, 팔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분할 매도 하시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다음에요, 만약에 얘가 여러분들 여기를 먹어주는 이렇게 흐름이 나왔다가 여기 어딘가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혹시라도 나온다. 그리고 여기까지 안 떨어진다. 장기선까지 안 떨어진다. 그러면은 얘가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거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언저리 여기 뭐 장기선 밑 위에서만 이렇게 다시 이렇게 여기 먹어주는, 뭐 여기에서 이렇게 놀다가 여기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하락을 하는데 장기선 위에서 이렇게 지지하는 흐름이 계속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분할 매도 하셨죠. 그러면 장기선 손절 잡고 여기서 다시 매수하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탈하면 바로 손절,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다음 파동 그러면은 구천 원에서 만 원, 만 천 원까지 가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두 가지 이렇게 분석해 드렸습니다. 근데 요게 지금 요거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은요, 요거는 있어요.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요렇게 하락 추세가 있는데, 일단은 얘가 여기에서 이 하락 추세를 강하게 뚫어준다라 그러면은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지지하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요, 요 추세선에서 이렇게 놀면서 이렇게 다시 쏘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는 거. 일단은 강하게 뚫어줘야 됩니다. 이 추세를요. 지금 요거 하락 추세라는 거 요것만 지금 어, 포인트로 알고 계시고 요거를 이렇게 강하게 뚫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